먼저 1번. 다음 보기 중에 2차 방정식을 모두 찾은 것은, 자, 2차 방정식은 정리를 했을 때 x에 대한 2차식은 0 꼴이 나와야 2차 방정식이라고 우리가 배웠어요. 얘 정리하면은 다 우변으로 넘길게요. 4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3은 0. 2차 방정식 맞죠? x에 대한 2차식 나오니까. 얘 정리하면은 x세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x세제곱 더하기 5는 0. 그래서 x세제곱이 없어져요. 그래서 남는 게 x제곱 더하기 5는 0. 얘도 2차 방정식이 맞습니다. 3차항이 있어서 2차 방정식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정리하고 보니까 맞네요. 디귿은 x제곱 더하기 x 빼기 x제곱 빼기 2는 0. 얘는 또 x제곱이 있는 줄 알았는데 사라지네. 얘는 그래서 아니에요. 리을은 x제곱 더하기 2x 빼기 x니까 더하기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5는 0. 정리하면 2차식이 나오니까 기역, 니은, 리을 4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조금 쉬운 문제들은 조금 빠르게 풀 거니까 좀 빠르다 싶으면은 반복해서 보거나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러분이. 물론 그렇게 빠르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배속으로도 듣고 그러죠. 자, 2번. 다음 2차 방정식 중에 x는 마이너스 3을 해로 갖는 것. 자, 마이너스 3을 해로 갖는다는 얘기는 마이너스 3, x 대신에 마이너스 3을 넣었을 때 그 식이 참이 돼야 된다는 소리예요. 마이너스 3을 대입했을 때 식이 참이 되는 거. 대입을 해보면 됩니다. 얘는 대입해도 0이 안 나와요. 9 더하기 9, 19 나옵니다. 18 나옵니다. 얘 대입하면 얘도 18 나와요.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6이니까 18 나오고, 뭐 다 대입을 해보세요. 다 대입을 해보면은 여기다 한번 대입을 해볼까? 여기다 한번 대입을 해볼까요? 여기다가? 아닌가? 여기다 대입해볼까? 여기다 대입해보면은 마이너스 3 대입해보면 9 빼기 12 더하기 3은 0, 0이 나옵니다. 답이 4번이에요. 여기다 대입해보면은 9 빼기 6 더하기 3에서 6 나와요. 0이 안 나오죠? 여기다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3 대입하면 이거는 0 되지만 뒤에 마이너스 1이 있어서 마이너스 1 나옵니다. 답은 4번입니다. 문제 3번. 2차 방정식 x제곱 더하기 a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은 0. 한 근이 x는 2래요. 근이 x는 2라고 알려줬기 때문에 2를 대입하면 얘가 성립해야 됩니다. 정리해주면 3 더하기 a는 0이 나오죠. 2 대입한 거예요, 지금. 그래서 a는 마이너스 3이 나오네요. 1. 근을 알려줬기 때문에 대입하면 성립한다를 이용한 거고요. 자, 4번. 다음 두 2차 방정식의 공통인 해를 구하시오. 자, 그냥 해 구하면 됩니다. 해 구한 다음에 공통인 거 찾아줘도 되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일단은 인수분해 이용해서 풀어볼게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7로 인수분해가 간단하게 됩니다. x-2, x-7은 0이니까 a 곱하기 b가 0이니까 a가 0이거나 또는 b가 0이다.
A는 x는 2거나 혹은 7이다. 인수분해 쉽게 되죠? 얘도 인수분해가 될 텐데 하기에 앞서서 2로 좀 나누고 인수분해를 할게요. 여러분이 공통인수가 있을 때는 묶어줘도 되지만 여기는 우변이 0이기 때문에 양변을 2로 나눠줘도 돼요. 양변을 2로 나눠주고 인수분해를 하면은 1, 3, 2, 2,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대각선 곱해서 더해주면은 마이너스 6 플러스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4가 나오고요. 인수분해가 x 마이너스 2, 3x 플러스 2로 인수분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x는 2 또는 3x 더하기 2가 0이니까 x는 마이너스 3분의 2가 나오고요. 공통인 해는 x는 2네요. X는 2. 이렇게 찾아주면 되겠죠? 문제 없고요. 5번 2차 방정식 x제곱 더하기 10x 더하기 a 더하기 3은 0이 중근을 가질 때, 자, 중근을 가진다는 얘기는 완전제곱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때 상수 a의 값과 중근을 구하라 그랬는데 이게 완전제곱식으로 표현이 된다. 예전에 풀었던 빈칸 문제랑 똑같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여기서 이 부분을 빈칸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게 이 앞에가 1인 거 확인하고요. 앞에가 1인 거 확인하면 얘에 뭐가 들어와야 돼요? 절반의 제곱이 들어가야 된다. 절반의 제곱. 따라서 a 더하기 3은 10의 절반은 5, 5의 제곱은 25입니다. 따라서 a는 22가 되고요. a 값 구했습니다. a 값 구했고요. A 값 대입해서 중근을 구해볼게요. A 값 대입하면 이렇게 돼요. 식이. 22 더하기 3이니까 25가 되고요. 인수분해 해주면 x 더하기 5의 전체 제곱이 돼서 중근은 x는 마이너스 5가 중근이 되겠네요. A 값과 중근 모두 구했습니다. 오케이. 자, 다음 6번 문제. 다음은 완전제곱식을 이용하여 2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2는 0을 푸는 과정이다. 1에서 5에 들어갈수록 옳지 않은 것은, 자, 완전제곱식 이용해서 푸는 거니까 절반의 제곱 해주면 돼요. 절반의 제곱. 여기 앞에가 1인 거 확인하고 1이 아니면 1로 만들어주면 되죠. 마이너스 5의 절반의 제곱이기 때문에 1번은 2분의 5의 제곱이 들어갑니다. 2분의 5의 제곱. 마이너스 2분의 5의 제곱이나 2분의 5의 제곱이나 똑같으니까 이렇게 쓴 거예요. 그래서 4분의 25. 얘는 맞아요. 옳지 않은 거 구하라고 했죠? 얘는 맞고. 그러면 이게 어떻게 인수분해가 완전제곱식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냐? x 마이너스 2분의 5의 전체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예요. 2분의 5의 제곱이 들어갔으니까. 그래서 2번은 2분의 5 맞아요. 3번은 오른쪽식 정리한 거죠? 오른쪽식은 얘는 마이너스 2 더하기 4분의 25였죠. 2분의 5 제곱 계산하면 4분의 25니까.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4분의 8이니까 얘는 4분의 17 나오겠네요. 얘도 맞아요. 그래서 제곱근을 이용해서 풀어주면 여기는 그대로 2분의 5 들어가고요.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분의 17 밑에 거 루트 벗겨지면서 2분의 루트 17 나옵니다. 앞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이것까지는 들어갈 필요가 없겠네요. 그래서 4번도 2분의 루트 17이 맞아요. 틀린 건 5번일 것 같은데 그럼 5번은 어떻게 계산하냐? x는 자, 여기가 2분의 5였어요. 2분의 5 넘겨주면 마이너스 2분의 5 넘겨주면 2분의 5 뿔마 루트 2분의 루트 17이죠. 합쳐주면 2분의 5 뿔마 루트 17이에요. 여기 마이너스가 틀렸어요. 그래서 답은 5번입니다. 일부러 답을 5번에다 넣은 것 같아요. 끝까지 다 해보라고. 답은 5번. 간단하게 또 풀었고요. 7번 문제. 2차 방정식 2 곱하기 x 더하기 3의 제곱 완전 제곱식의 은 a의 해가 x는 b 뿔마 루트 2일 때 a 곱하기 b의 값은 단 ab는 유리수. 자, ab가 유리수란 얘기는 루트 안에 거에 대한 영향을 못 준다는 얘기인데 뭐 그냥 편하게 비교해주면 됩니다. 문제 풀어서. 얘는 완전 제곱식이기 때문에 그냥 제곱근을 이용해서 바로 풀게요. 양변을 2로 나눈 다음에 x 더하기 3은 뿔마 루트 2분의 a로 갑니다. 오케이? 뿔마 루트 2분의 a로 가고 그대로 정리할게요. 그러면 x는 마이너스 3 뿔마 루트 2분의 a가 됩니다. 얘가 b 뿔마 루트 2가 나와야 돼요. 얘랑 같아져야 돼요. 해라 그랬으니까 우리 지금 해 구한 거예요. 완전 제곱식 제곱근 이용해서 해 구한 겁니다. 완전 제곱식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냥 제곱근 이용해서 구하는 게 더 쉬웠어요. 그래서 구했고요. 그래도 얘기는 b는 마이너스 3이란 얘기고요. 얘랑 얘랑 같아야 되니까. 그리고 2분의 a는 2란 얘기예요. 루트 안에 숫자끼리 같아야 되니까. 따라서 a는 4가 나오겠네요. b는 마이너스 3, a는 4가 나오는 문제였습니다. 자, 다음 8번으로 넘어가서 8번 2차 방정식 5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0.1x는 2분의 x 마이너스 0.2의 해가, 자, 굉장히 복잡합니다. 얘 해 구하라는 문제인데 뭐 일단 좌변으로 다 넘길게요. 아, 좌변으로 넘기기 전에 분수 다 없애줄게요. 곱하기 10을 합시다. 양변 곱하기 10 해주면 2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5x 마이너스 2가 돼요. 좀 간단해졌죠? 그 다음 넘겨요. 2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2는 0이 되고요. 양변을 2로 좀 나눌게요. 양변을 2로 나눌 수 있기 때문에 나눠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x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1은 0이 됐어요. 여러분 지금 뭐 양변 2로 나누는 거 크게 물론 10을 곱했다가 2로 나누는 게 조금 불만일 수도 있는데 크게 문제 없습니다. 그냥 2로 나누고 갑시다. 여기다가 근의 공식을 대입할, 근의 공식을 여기 이 식을 근의 공식에 대입할 거예요. a는 1이고 b는 마이너스 3이고 c는 1입니다. 그래서 x는 2의 2분의 2분의 얘는 짝수 공식 안 쓰는 거예요. 가운데가 짝수 아니니까. 마이너스 b, 여기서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가 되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되고요. 2분의 3 뿔마 루트 5가 나옵니다. 그래서 a는 몇? 이게 a, 이게 b.
그쵸? A는 3, B는 5. 더하면 8. 이렇게. 문제가 되게 쉽네요. 근의 공식만 쓰면 되고 지금 8번까지 푸는데 되게 금방 푼 것 같아요. 뭐 다 쉬운 문제였으니까 뒤에가 좀 어려울 겁니다, 아마. 자, 9번으로 가면 9번이 이제 활용 문제 중에 있는 문제인데요. 지면으로부터 10m 높이의 건물 옥상에서 수직으로 쏘아 올렸대요. 여기서는 지면으로부터 10m가 이미 떨어져 있는 이 옥상에서 수직으로 물로켓을 쐈더니 x초가 지나면 마이너스 5x제곱 더하기 30x 더하기 10이라는 높이에 도달을 한대요. 단위는 미터고요. 이때 쏘아올린 물로켓이 처음으로 50m의 높이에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몇 초인지 구해요. 자, 여러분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 일단 1단계 미지수 설정은 되어 있어요. 몇 초 후인지 구하라 그랬는데, 몇 초인지 구하라 그랬는데 x초 후가 라는 미지수가 설정이 되어 있고요. 문제에 맞게 식을 세우면은 마이너스 5x제곱 더하기 30x 더하기 10. 이 높이에서 쏘아 올린 게 처음으로 몇? 이게 50이 되는 그때의 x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높이 지금 x초 후에 지면으로부터 높이가 마이너스 5x제곱 더하기 30x 더하기 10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10은 따로 안 더해줘도 돼요. 이 식 자체가 지금 지면으로부터의 높이를 나타낸 식이기 때문에 이 식 자체가 50이면 됩니다. 처음에 10m 위에서 출발했다고 10을 더해주는 게 아니고 이 문제를 잘 읽으세요. 지면으로부터 높이가 얘기 때문에 실제로 x에다 0 대입하면 이미 10이 나와요. 이 얘기는 10m 위에서 출발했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게 50이 되는 식 세우기 끝났어요. 이게 50이 되는 x값을 구해주면 되고요. 다 오른쪽으로 넘길게요. 2차항이 마이너스니까 다 오른쪽으로 넘기는 게 더 편해요. 아니면 왼쪽으로 넘긴 다음에 마이너스를 곱해줘도 됩니다. 그 다음 5로 나눠줍니다. 그 다음에 인수분해 할게요. 4, 4, 2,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로 인수분해가 되고요. 따라서 x-4, x-2는 0이고요. x는 2 또는 4입니다. x는 2 또는 4인데요. 문제를 잘 보면은 50m에 도달할 때가 2초 후랑 4초 후예요. 그 얘기는 2초 후에 50m 됐다가 정점 찍고 내려오면서 4초 후에 다시 50m가 됐다는 소리인데, 문제를 보면은 처음으로 50m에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이라고 했기 때문에 답은 2초입니다. 2초. 답은 2초 후예요. 왜? 4초 후는 올라갔다 내려올 때 두 번째로 50m에 도달하는 거고 처음으로 도달되는 거는 2초 후가 맞아요. 마지막 확인 단계 여기다가 2를 대입해주면 몇이 나온다? 50이 나온다. 2를 대입해주면 50이 나옵니다. 그래서 문제 9번까지 지금 풀어봤고요. 9번까지 풀었으니까 2차 방정식 x-5의 전체 제곱은 2k의 두 해가 모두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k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거 해 일단 구하면 됩니다. 완전제곱식이 있기 때문에 저기 제곱근을 이용해서 구해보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k가 나와요.
두 개가 모두, 이 얘기는 x는 5 풀마 루트 2k고요. 하나는 x는 5 더하기 2k, 루트 2k죠. 하나는 x는 5 더하기 루트 2k, 하나는 x는 5 빼기 루트 2k가 나와야 되고 두 해가 모두 자연수여야 됩니다. 그리고 k도 자연수고요. 두 해가 모두 자연수고 k도 자연수예요. 자, 이게 자연수가 나오려면 일단 루트가 벗겨져야 돼요. 루트가 벗겨지려면 루트 안에 숫자가 제곱수가 나와야 되고, 우리가 지금 필요한 게 k가 자연수이기 때문에 1, 4, 1의 제곱은 1이고 2의 제곱은 4고 3의 제곱 9, 16, 25, 36 등등이 나와야 되는데, 잘 보면은 얘는 그냥 벗겨지기만 하면 다 자연수예요. 5에서 더한 거기 때문에. 근데 얘는 벗겨진 때 5보다 크면은 음수가 나와요. 5보다 크면은 음수가 나오기 때문에 5보다 작아야 됩니다. 따라서 루트 2k는 1, 4, 9, 16, 25는 돼요, 안 돼요? 25가 되면은 이게 5 빼기 5 되면서 0이 돼요. 0은 자연수가 아니죠. 두 해가 모두 자연수여야 되기 때문에 25부터는 안 돼요. 그래서 2k가 1, 4, 9, 16 중에 하나여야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두 해가 모두 자연수라 그랬기 때문에 5 빼기 루트 2k도 자연수가 나와야 되고, 그러려면 루트 2k가 5보다 크거나 같으면 안 돼요. 같아도 안 되죠? 0이 되면 안 되니까. 그래서 2k는 1, 4, 9, 16밖에 안 되고요. 1하고 9는 나오려면 k가 자연수가 안 돼요. 1 나오면 k는 2분의 1, 9 나오려면 k는 2분의 9. 근데 k도 자연수라고 했어요. 따라서 나올 수 있는 거는 4하고 16밖에 없고요. 이때 k 값은 2랑 8 두 개입니다. 모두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2랑 8 둘 다 써주면 돼요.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쉼표로 써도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풀면 되고요. 뭐 모르는 부분이 없겠죠. 11번 어떤 두 자리의 자연수가 있다. 이 문제가 조금 어려울 수는 있는데 1의 자리 숫자와 10의 자리 숫자의 합이 6이래요. 이 얘기는 뭐 예를 들어서 72다. 이러면 두 개 합하면 9죠. 뭐 이 얘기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6이라 그랬으니까 이 문제는 10의 자리 숫자를 x라 그러고 뭐 1의 자리 숫자를 y라고 둬도 되는데 두 개의 합이 6이라 그랬으니까 10의 자리 숫자를 뭐 x라고 하면은 1의 자리 숫자는 y라고 두는 게 아니고 합이 6이니까 6-x로 두는 게 더 문제 풀기가 좋겠죠. 결국엔 이렇게 둬야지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두 개의 합이 6이라 그랬으니까 10의 자리가 x면 1의 자리는 6-x가 되는 거예요. 두 개를 더하면 6이 나오겠죠. 그리고 원래 두 자리의 자연수는 각 자리의 수의 곱보다 24만큼 크대요.
자, 각 자리의 수를 곱하면은 x 곱하기 6-x예요. 여기서 24를 더한 게 원래 두 자리라 그랬는데 원래 두 자리 자연수는 여기서 여러분이 착각하는 게 그냥 이렇게 쓴다고 원래 두 자리 자연수가 아니에요. 이거는 각 수를 곱한 거고요. 원래 두 자리의 자연수는 10의 자리가 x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72다. 10의 자리는 7이고 1의 자리는 2죠. 그럼 이거를 원래 자연수로 표현을 할 때는 7에다가 10을 곱해줘야 돼요. 그래야 70이 나오고 거기다 2를 더해주면 72가 나오죠. 이것처럼 x에다 10의 자리 x에다가 10을 곱하고 거기다가 1의 자리 6-x를 더해줘야지 원래의 자연수가 나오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72일 때 10의 자리가 7이고 1의 자리가 2죠. 원래 두 자리 자연수를 구하려면은 10의 자리에다는 곱하기 10을 해주고 그 다음 1의 자리 숫자를 더해줘야 원래 두 자리 자연수가 나온다는 거를 여기서 써먹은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이 나옵니다. 문제의 뜻에 맞게 지금 식을 세웠어요. 그래서 정리를 해주면 6x-x제곱 더하기 24는 9x 더하기 6이 나오고요. 오른쪽으로 싹 넘겨볼게요. x제곱 더하기 3x 마이너스 18은 0이 나와요. 인수분해를 하면 6하고 3 플러스 마이너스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즉 x 더하기 6, x 마이너스 3은 0이 나오고 x는 마이너스 6 또는 x는 3인데 자연수, 지금 x는 자연수죠. 자연수. 두 자리 자연수. 얘는 탈락. 그래서 3이 나오고요. 10의 자리가 3이고 그럼 1의 자리는 6-3이니까 또 3이에요. 그래서 원래 두 자리 자연수는 33이 나옵니다. 33. 10의 자리가 3, 1의 자리가 3이니까. 실제로 두 개를 더하면 6이 나오고요. 두 자리의 곱은 9인데 9보다 24만큼 크죠. 그래서 확인 단계까지 끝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거 이 부분이에요. 원래 두 자리 자연수 숫자를 나타낼 때 10의 자리에다가 10을 곱한 다음에 1의 자리 숫자를 더해주는 이 스킬이 중요한 문제고요. 당연히 이렇게 미지수 설정부터 확실하게 해줄 수 있어야 합니다. 자, 다음 12번으로 넘어가면 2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2px 마이너스 5는 0의 한 근이 x는 마이너스 5이고 다른 한 근은 2차 방정식 얘의 근이래요. 이 문제는 여기서 한 근을 알려줬기 때문에 마이너스 5를 대입을 합니다. 대입을 하면 25 플러스 10p 마이너스 5는 0이 나와요. 그래서 10p는 마이너스 20이 나오고 p는 마이너스 2가 나옵니다. 자, 얘를 대입했을 때 성립을 해야 되기 때문에 p값을 우리가 마이너스 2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p값을 마이너스 2로 구해놓고 다시 문제를 보면은 x제곱 플러스 10x 마이너스 5는 0이 나와요. 네, 플러스 10x가 나왔죠? 됐죠? x제곱 플러스 4x, p는 마이너스 2니까 대입하면 마이너스 5는 0이 나오고 얘는 인수분해하면은 x 플러스 5, x 마이너스 1은 0으로 인수분해가 돼서 이제 인수분해 여러분이 하면 돼요. 내가 일부러 칸 때문에 대각선 안 했어요. x는 마이너스 5 또는 x는 1이 나오고 여기서 한 근 알려준 거는 여기 나왔고요. 나머지 한 근은 x는 1입니다. 이게 어디의 근이에요? 여기의 근이래요. 그럼 근이니까 대입을 해주면 1 더하기 q 마이너스 2 더하기 3q는 0이다가 성립을 해야 되는 겁니다. 따라서 4q는 1이 나와요. 넘겨주면 마이너스 1 넘겨주면 1이 나오고 q는 4분의 1이 나옵니다. 따라서 p는 마이너스 2, q는 4분의 1. 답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한 근 알려줬으니까 그걸 대입해서 p값을 구하고 p값을 대입한 다음에 나머지 한 근을 구한 다음에 나머지 한 근을 또 아래식에 대입해서 q값을 구하는 그런 문제였고요. 마지막 13번으로 갈게요. 마지막 13번 좀 어려워 보이지만 크게 어렵지 않아요. 자, 지름이 30cm인 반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서로 다른 두 개의 반원을 접하도록 이렇게 그렸어요. 얘랑 얘랑 더하면 30이겠죠. 색칠한 부분의 넓이, 이 부분의 넓이가 50파이래요. 50파이 제곱센티미터. 이때 가장 작은 반원의, 이 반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먼저 저기 설정부터 할 건데, 미지수 설정부터 할 건데, 반지름의 길이, 가장 작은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얘를 x라고 두는 게 가장 좋아요. 자, 얘를 x라고 두면은 여기 x고 여기가 몇이 되냐? 2x에다가 뭐 모르는 거를 더하면은 이렇게 하죠. 그게 아니고 지금 얘의 지름과 얘의 지름을 더하면 30이 나와야 돼요. 지금 얘의 반지름을 x라고 뒀는데 얘의 지름과 얘의 지름을 더하면 30이 나와야 됩니다. 그럼 반지름끼리 더하면 몇이 나와야 될까요? 15가 나와야겠죠. 지름끼리 더했을 때 30이 나온다. 반지름끼리 더하면 나누기 2를 해서 15가 나와야 돼요. 따라서 작은 반원, 가장 작은 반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x라고 하면 다른 반원, 나머지 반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몇이 나오냐면은 반지름의 길이끼리 더했을 때 15가 나와야 됩니다. 지름을 더했을 때 30이 나와야 되니까 따라서 15-x가 나와요. 두 개를 더하면 몇이 나와야 된다? 두 개를 더하면 합이 15가 나오도록 해야 되니까 작은 반원을 x라고 두면 나머지 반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15-x가 나오고요. 미지수 설정했고요. 식을 세울 건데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알려줬기 때문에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해야 돼요. 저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가장 큰 반원의 넓이를 구해요. 가장 큰 반원의 반지름은 15입니다. 15. 여러분 30 아니에요. 30은 지름입니다. 그래서 반지름 곱하기 파이를 해주면 반지름 곱하기 파이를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의 제곱 곱하기 파이를 해주면 원의 넓이가 나오죠. 원의 넓이. 근데 얘는 반원이니까 2분의 1을 해주면 이게 이 큰 반원의 넓이에요. 이 큰 반원의 넓이는, 저 큰 반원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15의 제곱 파이예요. R제곱 파이. 반지름 제곱한 겁니다. 여기서 색칠한 부분만 구해야 되니까 우리는 이 부분을 빼줘야 됩니다. 이 부분을 빼줘야 돼요. 저 부분은 어떻게 구하냐? 각각 반지름, 이 작은 반원부터 구해볼게요. 작은 반원은 빨간색으로 구해볼게요. 작은 반원은 반지름이 x예요. 그래서 x제곱 파이가 나오고요. 이거는 원의 넓이니까 2분의 1을 해줘야 반원의 넓이가 나오고요. 그리고 검은색으로 나머지 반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해보면 넓이를 구해보면 나머지 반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15-x입니다. 따라서 15-x를 제곱을 해준 거에 파이를 곱한 게 이거의 원의 넓이고요. 반원이니까 2분의 1을 곱해야 돼요. 이렇게. 식이 이렇게 나와요. 이게 무슨 식? 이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한 식이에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 넓이 식이에요. 먼저 가장 큰 파란색 가장 큰 반원의 넓이를 여기서 구했고요. 2분의 1 곱하기 15의 제곱 파이. 그 다음 가장 작은 반원의 넓이를 빼주고 또 그 나머지 반원의 넓이를 빼주면 나머지 부분 바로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나오고 이것은 50파이가 나와야겠죠. 50파이 제곱센티미터니까. 자, 이제 계산만 하면 됩니다. 계산하면은 15의 제곱은 225입니다. 그 정도는 여러분이 외워두면 좋고요. 2분의 225 파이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파이 그대로 하면 되고요. 마이너스, 자, 이거 한 번에 갈까요? 아, 이렇게 할까요? 일단 저기 가로는 씌우고 2분의 1 이거 202, 아, 전개 그냥 합시다. 한 번에 가려고 그랬는데 여러분이 한 번에 오기가 힘들 것 같아요. 선생님은 당연히 되지만 이렇게 먼저 완전제곱식을 전개를 해줬고요. 완전제곱식 전개를 해줬고 여기로 좀 내려올게요. 잘 보이죠? 그러면은 2분의 225 파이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파이 마이너스 2분의 225 파이까지 곱해줄게요. 뒤에 파이 여기까지. 그리고 더하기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더하기 15x 파이 그리고 더하기가 아니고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파이 이렇게 나와요. 이게 뭐다? 이게 50파이. 얘가 50파이. 자, 그래서 좋아요. 없어지는 게 생겼어요. 없어지는 게 생겼고요. 계산을 좀 해주면 마이너스 x제곱 파이가 됐고요. 일단 더하기 15x 파이가 됐고요. 얘는 50파이가 나와요. 파이도 다 없애줄게요. 파이 다 약분 하고 오른쪽으로 다 넘깁니다. 그럼 x제곱 마이너스 15x 더하기 50은 0이 나와요. 아, 식이 드디어 정리가 됐고요. 인수분해를 하면은 5랑 10으로 되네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5랑 10으로 돼서 x 마이너스 5 곱하기 x 마이너스 10은 0이 나오고 x는 5 또는 x는 10이 나옵니다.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x는 5 또는 x는 10 두 개가 나왔는데요. 내가 지금 얘를 x로 두고 나머지 하나를 15-x로 줬죠? 그러니까 하나는 반지름이 5고 하나는 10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뭘 구하라 그랬어요? 가장 작은 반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답은 5가 되는 거예요. 5. 반지름의 길이 몇? 5. 5가 되는 거고, 확인을 해보면 이 반지름이 5죠. 넓이 구하면은 5의 제곱 25파이, 25파이에다가 2분의 1 곱한 거. 2분의 25파이. 얘는 구하면 반지름 10이니까 제곱하면 100파이, 2분의 1 곱하면 50파이죠. 이게 두 반원 구한 거고요. 큰 반원의 넓이는 2분의 225파이잖아요. 그래서 얘를 빼주면은, 여기서 이걸 빼주면 2분의 225에서 2분의 125를 빼니까 2분의 100에서 50파이가 정확하게 나와요. 확인 단계까지 마친 겁니다. 여기를 좀 지우고 여기 다 이렇게 있었네요. 확인 단계가 이게 확인 단계예요. 여기가 확인 단계. 지금 13번 같은 경우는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가장 작은 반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x라고 두면은 나머지 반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15-x가 된다는 게 중요한 사실 1이고요. 그 다음 식을 세울 때 좀 복잡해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식, 전체 반원, 가장 큰 반원에서 작은 반원 두 개를 빼면은 색칠한 부분만 나오고, 반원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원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2분의 1씩 곱해주면 돼요. 물론 2분의 1을 다 앞으로 묶어줘도 됩니다. 파이는 다 뒤로 묶어줘도 되고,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하면은 바로 이 2차 방정식이 나오고요. 인수분해해서 풀어주면 x는 5 또는 10 나오는데 작은 거는 5다, 큰 게 10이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5입니다. 자, 여기까지.